와, 사 키는 구십구 점 팔육이야? 연타 진짜 잘 되는 날 세운 건가 보다 이거. 사 키 패턴 이거 보니까 딱 연타 적당히 되는 날에는 판정 꽤 갈겠던데 패턴이. 어? 잠깐만. 엄청 크게 기계했는데 이거? 랭킹? 백이십칠 등. 야, 역시 사 키 퍼펙 많은 거 보소. 저 뭐 오버트는 제가 못 칩니다 이거. 기록을 보십시오 이거. 한번 봐봐. 팔이 더 높죠 기록이. 오히려 팔 키가 구십칠 점 팔육? 해볼까 한번 이것도? 그럼 얘는 구십팔 정도를 목표로 해봐야겠는데. 아, 팔 키는 아직 그냥 순수히 너무 어렵다 이거. 빨간 키가 난이도가 너무 높은데요. 아마 이게 디맥 최종 보스곡일 거예요. 야, 이거 원체 잘 만들어서 좀 계속해도 안 질리네 이거. 음, 패턴을 좀 어떻게 보면 이제 그지같이 만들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재미, 재밌긴 하네요. 그래서 칠 배속까지 한번 올려봐야겠다 이거. 뇌가 꼬이네 이거.
아까보다 훨씬 낫다 아직까지. 와, 넘겼긴 한데 집중 잘해보자. 와, 이거 처음 넘겨본다. 이거 콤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지? 아, 올콩각도 볼 수 있었을까 이거? 몇 개 틀렸냐 이거? 와, 일 틀이야 이거? 와, 아깝다. 이거 이상 고점 못 뽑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. 이백구 등이네요. 이거 지금 현황에도 이거 못 이길 것 같아요. 제가 제 기록으로. 그러니까 구십팔 퍼가 이백 등. 어, 이거 진짜 인생 고점인데 이거? 팔 키가 익숙해지면은 나중에 다시 해봅시다. 이건 지금 다시 할 건 아닌 것 같다. 이거 왜 아직도 육십칠 등이냐?
아, 슬로우. 이것도 하나 뜬 것 같은데. 한 번만 더. 근데 보통 이런 거 리트하면 절대 안 되던데. 아, 이거지. 아, 진짜 적당한 속도 조절이었다 이거. 어. 스피더는 오십오 등. 와, 사실 조금 슬로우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안 떴네요. 노멀 판정이 넉넉해가지고. 스시 한번. 와, 확실히 엠엑스가 왜 더 어렵다고 하셨는지 알 것 같네요. 엄청 많네 스시는. 오, 백오십칠 등까지네 여기는. 음, 이런 짤 패턴은 확실히 어렵네. 일단 퍼펙은 굳이 뭐 일단 해보고 끝까지 한번. 아, 아 여기도 한번 트릴에서 한번 꼬는구나. 손전환이 한번 들어가네. 아, 트릴 단순 연타가 아니구나 저게. 아, 이거 손전환 아예 세버렸다. 어, 이게 좀 더 어려운데 나는? 음, 이건 연습이 좀 필요하겠다 이건. 진짜 이게 왜 그렇게 욕을 많이 먹는지 알겠다. 이게 엠엑스가 연타라는 분야 자체가 그거잖아요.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가 없는가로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노력으로 한 거긴 해요. 그마저도 원래 되는 고점이었다라고 얘기하면 할 말이 없긴 합니다만 알투비트가 억지로 키운 연타입니다. 저는 원래 태생부터 연타 잘하는 사람 없음. 고점이 되나 마냐 그런 쪽에 말하는 재능이라면 뭐 그럴 수는 있겠네요. 날 때부터 잘해서 조금 했는데 빨리 느는 거 보통 사람들이 재능이라 부르잖아요. 그냥. 근데 연타 쪽에서는 그거보다는 저기 고점이 어디 있냐 약간 그걸로 좀 나누는가 보네. 음, 노력으로 약간 닿을 수 있는 한계선이 사람마다 다르다 약간 그런 론이 도나 보네.